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지금 넓은 밭에 보면은 노란 꽃이 한창입니다. 온통 노란 꽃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네, 지금 씨가 이렇게 맺혀 있는데 이게 바로 속속이풀입니다. 경기도에서는 황새냉이라고도 하는데요. 식물 이름은 속속이풀입니다. 네, 참고로 하시고요. 오늘 소개할 약초는 이 속속이풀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명아주입니다. 이 명아주는 어딜 가나 흔한 식물이지만 예로부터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심혈관 질환에 탁월한 약효가 있는 약초입니다. 이 명아주는 여름에 크게 자란 것을 베어서 약재로 쓰고요. 지금 이 연한 것은 나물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위쪽에 연한 순을 뜯어서 나물로 하면 좋은데요. 이 명아주는 데쳐서 들기름 무침이나 묵나물 볶음, 된장국 등으로 좋습니다. 단맛이 나고 맛있는 나물입니다. 그런데 이 명아주에는 가루가 붙어 있습니다. 이 명아주에 붙어 있는 가루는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어서 물에다 잘 씻어내고 데쳐서 조리해야 합니다. 네, 심장을 건강하게 하는 이 명아주, 봄철에 나물로만 먹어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이 명아주는 명아주과의 한해살이 식물입니다. 잘 자라면 이 미터까지도 자라고요. 줄기가 굵고 단단하며 가벼워서 청려장이라는 지팡이를 만드는 데 이용돼 왔습니다. 본초 강목에도 청려장을 짚고 다니면 중풍에 걸리지 않는다고 했고요. 퇴계 이황 선생도 청려장을 만들어 이용했습니다. 민간에서도 명아주 지팡이를 만들어 짚으면 고혈압과 심장마비가 예방된다고 했습니다. 이 명아주는 한약명을 여라고 하는데요. 전초를 약용합니다. 봄에는 나물로 이용하고 보통 여름에 꽃이 피기 전에 그것을 채취해서 말려서 보관하면서 달여서 식후에 복용합니다. 맛은 달고 평한 성질입니다. 나물로도 즐겨 먹는 식물이지만 말씀을 드렸지만 이 가루를 잘 떨어내고 식용해야 합니다. 이 명아주의 굵은 잎줄기를 오리와 함께 고아 먹으면 심장이 건강해진다고 알려져 왔는데요. 이 명아주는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동맥경화를 예방하기 때문에 고혈압, 심장마비, 뇌졸중 등의 혈관성 질환을 예방합니다. 특히 심장이 건강해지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 명아주는 건위작용과 강장의 작용이 있는 약초로 이 명아주를 자주 먹으면 위장 기능이 강화됩니다. 이 명아주에 함유된 항산화 물질들이 위와 장의 기능을 높여서 소화력이 좋아지고 몸이 건강해집니다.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설사를 멎게 하며 식체와 이질, 위염, 대장염, 소화기 계통의 질환들을 예방합니다. 또한 살균작용이 강해서 구강 건강에도 좋은데요. 이 명아주 생잎을 씻거나 달인물로 양치를 하면은 충치가 예방되고 치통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명아주에 들어있는 아스콘빈산은 구충제의 원료 물질이기도 합니다. 네, 이 명아주는 또한 암세포의 생성과 성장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어서 각종 암을 예방하는 항암 약초입니다. 또한 이뇨작용이 우수해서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고 신장 기능이 좋아집니다. 눈 건강에도 좋아서 백내장, 녹내장 등의 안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명아주는 피부 건강에도 좋아서 가려움증, 담마진이라고 하는 두드러기, 습진과 피부염증에 달여서 복용과 동시에 달인물로 환부를 씻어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해독작용도 뛰어나고요. 강한 살균작용으로 각종 염증성 질환에 탁월한 효능이 있어서 폐결핵, 기침, 기관지염, 류머티스 관절염, 치질 등의 효과가 있고요. 요통과 인후통, 신경통 등 통증 완화작용, 신경쇠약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명아주 생즙을 조금씩 자주 복용하면 혈관, 특히 동맥이 막혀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말린 것을 달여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말린 약재는 하루 기준 십 내지 십오 그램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알러지성 질환이나 햇볕 알러지가 있는 사람은 과다 복용을 삼가야 합니다. 오늘은 명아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